읍내 산골 농장을 소개하겠습니다. 읍내에서 아파트 단지를 지나 산으로 들어오는 산 밑에 있는 농장이에요. 옆에 개천이 흐르고 있고요. 안쪽으로는 산이 감싸고 있습니다. 땅은 여기 개천 위에 나무가 심겨져 있는 부분 밭 백오십사 평이 있습니다. 여기 집터를 포함해서 여기 창고를 포함해서 길게 되어 있는 밭 칠백이십육 평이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는 길도 다 이 집 땅이고요. 여기 창고와 집을 포함해서 이쪽에 길쭉한 밭 칠백이십육 평이 있습니다. 여기 길 위에 산 쪽으로 붙은 밭 백오 평 밭이 있습니다. 여기 자두나무 보이는 풀이 있는 밭 오십사 평짜리가 있습니다.
여기 고추가 심어져 있고요. 산 쪽으로 길게 올라간 밭, 큰 밭 구백사십 평짜리가 있습니다. 여기 길게 올라간 큰 밭 구백사십 평짜리가 있습니다. 여기 길은 밭에 다 포함되어 있고요. 여기 고추밭부터 저기 옛날 집까지 길게 칠백이십육 평이 있습니다. 밑에는 산에서 내려오는 개천이 있고요. 이쪽 부분 자두나무 심어져 있는 땅 사백삼십칠 평이 있습니다. 사백삼십칠 평이 있고요. 산 밑으로 길게 큰 밭 구백사십 평이 있고요. 여기 마늘, 들깨, 저 옛날 집까지 포함한 칠백이십육 평짜리가 있고요. 길 위로 자두나무 밑에 오십사 평짜리가 있어요. 길 위편으로 산 쪽으로 백오 평짜리 밭이 있습니다.
여기 개천 옆에 나무 심겨져 있는 부분 백오십사 평이 있습니다. 읍내 아파트 단지에서 바로 돌아 산으로 올라오는 산골 농장이에요. 교통도 편리하고 환경이 아주 좋은 산골 전원주택지입니다. 큰 평수의 전원주택지예요. 여기에 큰 건물을 지어서 식당도 할 수 있는 지역입니다. 옛날 구옥은 많이 낡았고요. 대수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